좀 맞으면 어떡하나 싶을 정도로 걱정했고.
네, 그거 잠깐만 녹취록을 들어도 촛불이 횃불되고 그 들불되고 산불 될 거다.
그 후속 보도예요.
검찰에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예, 어마어마한 얘기죠.
검사들이 뭐 내용을 직접 들어보고 수사팀 검사들이 실망과 분노에 감정 조절이 안 될 정도다 뭐 이랬으니까.
네. 이번에 박근혜 게이트에 판도라 상자가 두 개가 있습니다.
뭐, 야,
하나는 정호성 녹취록하고 하나는 안종범 다이어리.
안정범. 예.
어떻게 보면 사초보다 더 자세하게 기록을 했다니까.
아니, 음성 들으면 무섭죠.
네네.
자기 음성.
그러니까 예, 깜짝 놀랄 정도로 그 디테일한 기록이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뭐 녹음 파일 50개 이상 복구했다고 하니까 제가 이 얘기 하는 거는 예, 예.
여기 두 개의 의미가 있을 수 있어요.
예?
두 개의 검사들이 분노했다는 건 이제 두 개의 의미가 있을 수 있는데요.
예.
첫 번째 의미는 뭔가 굉장히 동떨어진 얘기와 반응 때문에 이게 흘러나가면은 국민들이 분노할 거라고 이제 얘기하는 측면이 있을 수도 있고요.
예. 예.
두 번째 얘기는 그 대화의 내용의 어떤 대화의 질이
예. 예.
국민들이 봤을 때 여기에서 어떻게 저런 식으로 대화가 이루어지지? 라고 생각해서 국민들이 무능함을 느끼고 분노했을 거라는 의미가 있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안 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두 개 중에 어느 게 맞는지는 공개되어야만 되는 건데 공개됨으로써 인해서 사실을 아는 건 좋지만 우리의 국격은 떨어지게 될 수도 있는 거죠.
두려워요. 그러니까 차라리 안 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저도 검사들한테 좀 하고 싶은 얘기가 그런 얘기를 하지 말든지 아니면 그렇게 까든지 정말 그게 뭡니까 이게. 아 진짜 저는 괴로워요.
까기 싫어면 얘기하셨어요.
아니, 검사들을 탓하기 전에 지금 이제 검찰에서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 것은 대통령이 지금 대면 조사를 거부하고 검찰이 수사 결과에 대해서 이거 뭡니까, 상상과 추측에 의한 사상 누락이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검찰 입장에서는 대통령에 대한 압박이죠. 지금 왜 조사 안 받느냐. 그래서 지금 그 정호성 녹취록을 갖고 이야기하는 부분 중에서 하나가 99% 입증 가능하다는 이야기가 바로 예, 그렇죠.
제가 보기에는 못 들릴 것 같아요. 아, 이걸 듣고 한 건데 무슨 소설 쓰고 있냐 이러니까
그게 예, 그렇죠. 거기에 지금 그 증거를 해서 얘들이 소설 쓰고 있냐는 식으로 하니까 검찰 입장에서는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갖다가 갖다 들려드리든가 그러면 아유 저기 그냥
예, 예. 7시간 의혹이 대통령 자기가 말하는 거는 근데 이제 지금 세월호가 그 참사가 진짜 있든지 비참한 그 일이 있든지 지금 2년 반이 넘었잖아요.
예. 예.
근데 아직까지 풀리지 않고 있어요. 진짜 이게 이렇게 가장 이 월등한 박근혜 대통령 집권 간에 가장 엄중한 일이 벌어진 건데 아직까지 의혹이 풀리지 않고 있는데 그거에 그럼 왜 풀리지 않고 있느냐, 가장 핵심은 그거예요.
예, 예. 예. 예.
박 대통령이 그날 핫한 급노를 적극적으로 하지 못했고 떳떳하게 하지 못했기 때문에 본인 입으로 해명을 못하는 거고, 결국에 그 핵심은 뭐냐 하면 아까 말했지만 전혀 대면 보고가 단 한 건도 없었다는 것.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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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저도 이제 지금까지 뭐 각종 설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뭐 굿을 했다느니 성형 실수를 했다느니 하는데 이제 청와대 대변인 이야기는 성형 실수를 전혀 아니다.
예, 예. 예.
뭐 굿 그것도 전혀 아니다.
예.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그럼 뭐냐?
아니다고만 얘기해요.
그래서 이제 시간을 최근에 자료를 다 공개했잖아요. 저도 유심히 봤는데 거기에 보면 서면 보고는 믿을 수가 없고 그거 봤는지 안 봤는지 아시죠?
예.
이제 유선 보고가 한 5번 정도 있었고 유선 지시도 한 뭐 두세 차례, 두어 차례가 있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근데 그거를 어떤 대화가 나눴는지도 알아봐야겠습니다만은 분명한 거는 대면 보고가 단 한 번도 없다는 게 말이 안 된다는 거죠. 평소에 박 대통령이 대면 보고를 많이 안 해온 거는 많이 알려진 건데 이러한 엄중하고 큰 사건이 참사가 벌어졌으면 적극적으로 현장에 달려갈지 말지도 검토해야 되고 다 또 그래야 되는 상황 파악을 하고.
당시 실장님 말씀했잖아요.
네.
가려고 하면 안 가는
네, 그 비서실장이 당시 김기춘 당시 비서실장이 여성이라서 그 시간에 뭐 했는지 물어볼 수가 없었다 그러는데 여성이라서 관저에까지 달려가서 그 대면 보고를 못했다는 그런 것으로 비치는데 말이 안 되는 거죠.
맞아. 네. 그러니까요.
대통령도 그렇지만 비서실장도 그렇고요.
네. 네, 지금 네, 지금 뭐 7시 24분, 7시 24분을 지나고 있고요.
아니, 준비된 여성 대통령이라는
주최 측은 오후 7시 기준 100만 명이 서울 광화문 광장에 운집한 것으로 잠정 집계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습처럼 오늘 눈비가 뭐 좀 휘몰아치다가 기온이 많이 내려갔어요. 그런 중에도 정말 생각 밖에 정말 많은 시민들이 한 마음으로 광화문 광장에 모여서 지금 촛불 집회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행사 끝나면은 다시 아까 1차 행진이 있었고 2차 행진이 진행돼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탄핵은 어떻게 되는 건지 도대체 국민과 혼란을 막을 방법은 뭔지 그걸 끝으로 여러분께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촛불과 탄핵 정국에서 정치권이 착각하고 있는 것, 그리고 이 와중에 정치권 일각에서 개헌 움직임이 나오는데 이게 가능할지 그거를 좀 한번 간단간단하게 이번에는 그냥 뭐 김광석 본부장부터 말씀을 해주세요. 예, 예, 예.
아, 탄핵 정국이요?
곧 얘기 넘어가세요.
지금 탄핵 정국에서 지금 여야는 탄핵이 가결되느냐, 국회 가결되지 않느냐, 지금 소위 숫자만 노름에 열중하고 있잖아요.
네, 네, 예, 예,
지금 보면은.
예, 네,
근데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해서 해결될 문제가 아니다.
네,
예, 지금 현재 야권은 비박계가 과연 몇 명이나 찬성할 건가.
예, 예, 예,
그래서 30명 이상이야 통과가 되니까 그거를 계산하고 있고, 또 그 와중에 두 야당은 비박계하고 우리가 조직적으로 연대를 하면 개헌 문제가 연결이 되니까 연대 조직적으로 하지 말고 더민주는 그냥 개별적으로 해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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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 이제 국민의당은 이제 조직적으로 뭔가 비박계 연대하려는 움직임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친박계는 숫자를 어떻게 막아가지고 어떻게 저지할까 그러는데, 지금 현재 어떤 이건 숫자 싸움이 아니라 어차피 민심은 대통령 퇴진으로 많이 모아졌기 때문에 이 탄핵이 예를 들어서 뭐 지금 현재는 가결될 거로 보입니다만은 탄핵이 부결돼도 이건 또 엄청난 또 역풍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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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문제예요.
지금 안 들어오네, 사실. 김광석 본부장 말씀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기 소만 지금 자꾸 쓰고 있어요, 지금. 지금 저 창성동 별관입니다. 그러니까, 광화문에서 청동 가는 쪽 아니에요?
네, 소도 굉장히 무서울 거예요.
창성동 별관에가. 소도 무섭다고요?
별로 안 무서워하는데?
네, 소도 굉장히 뛰릴 것 같아요.
난 소 신경정신과 전문의 아니세요?
네, 그렇긴 하지만
아니, 소 심리도 아는 줄은 또 처음 알았네.
근데 표정이 편해 보이는데 소가?
최명기 원장은 뭐 모르는 거야.
예. 저는 아까 제가
네? 아니, 그렇지. 두렵긴 하겠지, 소도.
저 소 앞에 가봤는데, 야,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소가 저렇게 그냥 우두커니 서 있을까 생각이 들었는데, 광화문에서 봤어요.
언제 어디서 만나셨는데, 소를?
광화문 저기 저, 예.
아, 근데 그럼 창성동까지 갔네?
네.
저 소가? 그렇네요.
지금 저 소가 지금 콧도리를 뚫었지 않습니까?
근데 제 경찰이에요? 소속이? 왜 모자는 또 무슨 모자를 쓴 거예요, 지금?
저게 우병우 수석과 어떤 검찰과 그 라인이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엔 제 추측이 잘못될지 몰라도
응. 아, 우병우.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뭐 민정 그 라인에 대한 어떤 소 같은 존재라는 식으로 조금 비유된 게 아닌가라고 추측해보게 되는데 전 확실치는 않고요.
이야. 네. 예, 예. 아, 그래요? 아. 그럼 제가 코너링 시켜봐야 되는데?
그래서 요번에 이제
우병우 아들이 코너링을 잘한다는데 걔 아신 거 아니에요?
네, 네.
아들이?
제대했다고
제대했다고 그러죠.
제대했잖아요. 예, 예.
그래서 사실은
제대하고.
소도.
네.
아이고.
아니 근데 지금 소가 지금 소를 유심히 보면 지금 콧뚜레를 뚫었습니다.
기가 막히게 그림 잘 쓰입니다. 예. 예. 예, 예.
요새 소 같은 지금 그러니까 육식을, 아니, 그러니까 식욕을 위한 소는 콧뚜레를 안 뚫죠.
예. 목장소는 아니고, 예, 저 일하는 소.
목장소는 말하면 일하는 소입니다. 그게 일하는 소거든요.
예, 밭에서 일하는 소.
그 일하는 소, 밭에서 일하는 소를 데리고 끌고 온 건데 이 말 그대로 지금 이제 국민의힘이 지금 한 걸음 한 걸음 지금 꾸벅꾸벅 진짜 열심히 일하면서 그렇게 일이 지금 민생에 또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있으면서도 뭐라고 이야기를 해야 될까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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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하여튼 지금 저 소로, 일소로 대우에는 저 국민들의 마음을 좀 읽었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네. 네. 어마어마한 시간과 그리고 사실은 노력이 여기 지금 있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다 일 안 하고 여기 같이 계신 거니까. 그냥 요거는 한두 분만 말씀 듣고 넘어가지 뭐. 정치권이 착각하고 있는 거 지금 탄핵 정국에서. 그리고 개헌 움직임 보고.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정치권이 착각하고 있는 것 중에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이 모든 사태가 only 박근혜 대통령의 책임이라고 생각하는 건 저는 정말 잘못된 거예요.
예. 예, 예. 예. 네. 아.
그러니까 지금 물론 이거 박근혜 대통령께서 결자 해지를 해야 될 부분이지만 과연 이 사태가 올 때까지 과연 정치권은 뭘 했느냐는 겁니다.
네.
뭐 지금 여당도의 책임도 있지만 야당의 책임도 저는 충분히 있다고 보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 상황에서 정략적으로 내가 유리한 것이 뭘 건가를 자꾸만 생각을 한다고 한다면 이 모든 것은 더 꼬일 수밖에 없다는 거죠.
예. 네. 생각할 게 아니라, 예.
저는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상당히 문제가 있는 거고, 그리고 지금 개헌 부분은 제가 볼 때 탄핵이 아마 가결되고 나면 자연스럽게 개헌 국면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지금 이 부분을 걸고 또 지금 현재 뭐 더불어민주당 같은 경우는 호응과 또 이 뭡니까 개헌의 그런 세력 간 이 그 갈등이 생길 수 있다는 이야기도 나오는데, 저는 민심을 직시한다고 한다면 이제는 제도적 개선에도 뭔가 이제 초점을 맞출 이제는 시간이 왔다고.
예, 개헌. 예. 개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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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대로 정치해달라 그 말씀이시네요.
네, 정치권 착각이 이기지 않았는데.
뭐죠? 예, 윤 대표님. 예. 예.